12월 2일 대림 제1주간 수요일입니다. 입당송. 주님은 지체하지 않고 오시어 어둠 속에 숨은 것을 밝히시고 모든 민족들 앞에 당신을 드러내시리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아멘. 또한 사제영과 함께.
찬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예, 오늘 대림 1주간 수요일 미사입니다. 오늘 생미사로 유라파엘, 임세연 젬마, 공글라라, 공병석 알렉시오, 김하늘 해분, 김준서 장마리아 영육간의 건강과 이분들 가정을 위해서, 그리고 연미사로 권기정 미카엘, 최익현 프란치스코, 양기남 베드로, 김승탁 베드로, 이우천 스테파노, 정영익 요셉, 임윤영 요한, 윤성순 마리아, 조일레 바오로, 이미순 데레사, 제이분과 조상님들, 이영주 요한, 영원한 안식을 위해서 미사 봉헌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변에 지금 이 시간 임종을 준비하고 있는 분들 또 미사를 통해 기억합시다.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의 죄를 반성합시다. 진심으로 뉘우치는 사람을 용서하러 오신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죄인을 부르러 오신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성부 오른편에 중개자로 계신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기도합시다. 주 하느님, 주님의 권능으로 저희가 마음을 가다듬어 성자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에 영원한 생명에 참여할 자격을 갖추고 성자께서 베푸시는 천상잔치에 들게 하소서. 성자께서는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그날 만군의 주님께서는 이 산 위에서 모든 민족들을 위하여 살찐 음식과 잘 익은 술로 잔치를, 살찌고 기름진 음식과 잘 익고 잘 그른 술로 잔치를 베푸시리라. 그분께서는 이 산 위에서 모든 겨레들에게 씌워진 너울과 모든 민족들에게 덮인 덮개를 없애시리라.
그분께서는 죽음을 영원히 없애버리시리라. 주 하느님께서는 모든 사람의 얼굴에서 눈물을 닦아내시고 당신 백성의 수치를 온 세상에서 치워주시리라. 정녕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그날에 이렇게들 말하리라. 보라, 이분은 우리의 하느님이시다. 우리는 이분께 희망을 걸었고 이분께서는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 이분이야말로 우리가 희망을 걸었던 주님이시다. 이분의 구원으로 우리 기뻐하고 즐거워하자. 주님의 손이 이 산 위에 머무르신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는 오래오래 주님 집에 사오리다.
저는 오래오래 주님 집에 사오리다.
주님은 나의 목자, 아쉬울 것 없어라. 푸른 풀밭에 나를 쉬게 하시고 잔잔한 물가로 나를 이끄시어 내 영혼의 생기 돋우어 주시네.
저는 오래오래 주님 집에 사오리다.
당신 이름 위하여 나를 바른 길로 이끌어 주시네. 어둠의 골짜기를 간다 하여도 당신 함께 계시오니 두려울 것 없나이다. 당신의 막대와 지팡이 저에게 위안이 되나이다.
저는 오래오래 주님 집에 사오리다.
원수들 보는 앞에서 제게 상을 차려주시고 머리에 향유를 발라주시니 제 술잔 넘치도록 가득하옵니다.
저는 오래오래 주님 집에 사오리다.
제 한평생 모든 날에 은총과 자애만이 따르리니 저는 오래오래 주님 집에 사오리다.
저는 오래오래 주님 집에 사오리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보라, 당신 백성 구원하러 주님이 오시리니 주님을 맞이하러 달려가는 이는 복되어라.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는 갈릴레아 호숫가로 가셨다. 그리고 산에 오르시어 거기에 자리를 잡고 앉으셨다. 그러자 많은 군중이 다리 저는 이들과 눈먼 이들과 다른 불구자들과 말 못하는 이들 그리고 또 다른 많은 이들을 데리고 예수님께 다가왔다. 그들을 그분 발치에 데려다 놓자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고쳐주셨다. 그리하여 말 못하는 이들이 말을 하고 불구자들이 온전해지고 다리 저는 이들이 제대로 걸으며 눈먼 이들이 보게 되자 군중이 이를 보고 놀라 이스라엘의 하느님을 찬양하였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가까이 불러 이르셨다. 저 군중이 가엾구나. 벌써 사흘 동안이나 내 곁에 머물렀는데 먹을 것이 없으니 말이다. 길에서 쓰러질지도 모르니 그들을 굶겨서 돌려보내고 싶지 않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이 광야에서 이렇게 많은 군중을 배불리 먹일 만한 빵을 어디서 구하겠습니까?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너희에게 빵이 몇 개나 있느냐 하시자 그들이 7개가 있고 물고기도 조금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군중에게 땅에 앉으라고 분부하셨다. 그리고 빵 7개와 물고기들을 손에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니 제자들이 군중에게 나누어 주었다. 사람들은 모두 배불리 먹었다. 그리고 남은 조각을 모았더니 7바구니에 가득 찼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참 예수님.
예, 주님께서는 백성들의 눈물을 닦아주시는 분이다. 오늘 독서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 각자 마음속에 어떤 위로의 그러한 주님의 당부나 아니면 그 말씀이 들려오는가, 각자의 그런 사연에 따라서 내면의 상태에 따라서 그날그날 말씀을 읽고 또 복음 말씀 되새겨보면 와닿는 문장이나 단어가 특별히 다르게 다가오지요. 매일매일 내가 생각하는 것, 내가 마음속에 가슴속에 담고 살아가는 그런 내용들에 따라서 말씀이 어느 때는 그냥 더 이상 한 줄에 머무르고 더 이상 나가지 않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전체 말씀을 읽고 되새겨봐도 남는 것이 없이 또 기존에 생각하고 걱정하던 것, 나의 인간적인 그런 불안함이나 현실적인 문제에 또 다시 돌아가서 말씀은 다 날아가 버리고 아무 기억도 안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기도 생활 해 나가면서 나 자신의 그런 내면의 상태들을 이렇게 살펴보면 내가 제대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 또 한편으로는 내가 제대로 깨어 있는가, 제대로 나 자신의 그런 신앙인으로서의 현 주소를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 이사야서 이 말씀, 이사야 예언자는 우리에게 참 친숙하지요. 구약과 신약을 전체를 놓고 보더라도 그 이사야 예언자는 그 대림 시기 때 그리고 특히 사순 시기 때 가장 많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앞으로 이 대림 시기 동안 이 이사야 예언서 말씀 많이 듣게 될 겁니다. 이사야 예언자, 이사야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모든 66장으로 되어 있죠. 이사야 예언자가 썼다라고 그렇게 나와 있지, 우리가 그냥 알고 있지만 그 이사야서 전체 66장을 보면 3부로 나눠져 있죠. 1부, 2부, 3부, 1장에서 39장, 40장에서 55장, 56장에서 66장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는 예언자들 중에서도 구약의 으뜸으로 그렇게 우리가 고백을 합니다. 이 비슷한 그 예언서 내용이 에제키엘서나 스바니아서, 요엘서, 예레미야서의 내용들하고 이렇게 보면 본 구조가 비슷합니다. 이 신약 성경 전체에도 이사야서를 언급을 많이 합니다. 100번 이상이나 그 이사야서의 원 말씀을 많이 인용을 하는데 그만큼 구약의 그런 예언자들 중에서 이사야 예언자가 차지하는 비중이 크다는 거죠. 오늘 내용 중에서도 이 독서를 통해서 보면 이사야서 24장에서 27장의 내용이 묵시문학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심판인 거죠. 굉장히 좀 오늘 내용 자체가 그 엄하게 다가오지 않습니까? 죽음을 영원히 없애버리시고 그분은 모든 사람의 얼굴에서 눈물을 닦아주시고 백성의 수치를 세상에서 치워주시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으로 겪게 될 일들, 그리고 북이스라엘이 망하게 된다는 것. 예를 들면 우리 시대에 누군가가 예언자가 좀 예를 들면 방향을 잃고 있을 때, 특히 한국 정치 상황이나 여러 가지 선거 때나 정치인들이 종교 지도자들을 찾아가지 않습니까? 많이 회자되죠. 그들의 이야기, 어디 강론이나 설교나 아니면 법문이나. 그래서 국민들이 뭔가 좀 초연하고 백성들에 있어 국민들에게 어떤 내적으로 정신적으로 많이 의지를 하는 그런 사회의 어른 역할 하고 있는 분들을 정치인들이 찾아갑니다. 그래서 한 말씀만 해주십시오라고 이야기하지 않나요? 예전에 김수환 추기경님 살아계실 때, 법정 스님 살아계실 때 많은 정치인들이 선거 때만 되면 찾아가서, 아니면 연말에 한국, 대한민국의 이 상황이 어디로 가야 되는지 뭔가 길을 좀 알려주십시오라고 그렇게 묻곤 했었죠. 그러면 어떤 시대적인 정치 상황이나 또 많은 백성들이 길을 잃고 헤맬 때 신앙이 바로 그 역할을 해야만 하는데, 오늘 이 독서에서 이사야 예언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앞으로의 그런 길에 대해서, 당시의 어떤 상황에 대해서 그렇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예언자는 궁중 서기관이었다고 합니다. 직업이 궁중 서기관. 그렇기 때문에 정보도 많았고 당시의 관료들하고의 그런 친분, 교류도 있었기 때문에 그런 정보 수집하는 것, 그것을 기록하는 것이 그만큼 정확했던 거죠. 우리들도 평범한 삶을 살아가면서 많은 이야기를 듣고 되새겨보고 내 나름대로의 어떤 현실, 나 자신의 문제와 또는 사회, 정치적인 이런 상황들을 같이 묵상하면서 주님과 나눌 수 있는 거지요. 그렇지, 오로지 그냥 나 자신의 개인적인 그런 어려움들, 나 자신의 어떤 연민에 깊이 몰입이 돼서 주변을 돌아보지 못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오로지 그냥 내 자신의 그런 문제, 거기에만 국한돼서 기도 내용이 그렇게 흘러가는 것도 물론 우리들의 모습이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더 나아가서 지금 그 코로나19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고통 중에 있는가. 전 세계가 그동안 그 전에 그렇게 자주 활발하게 교류하던 모든 것들이 스톱이 됐죠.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우리들 각자의 기도 안에서 그러한 부분들도 좀 언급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좀 돌아보라는 얘기죠. 가정을 넘어서 이웃도 좀 돌아보고, 그래야만 오늘 이 복음이 와 닿지 않을까. 너희가 좀 나누어 줘라. 이 많은 사람들 굶주리고 며칠을 나와 우리와 함께 하지 않았나. 근데 저들 여기서 내려가서 어디 먹을 것을 구하기란 너무나 어렵다. 우리 서로 서로 지니고 있는 것이 과연 무엇인가. 우리 서로 서로 나누자. 그래서 이 빵 7개, 물고기 2마리, 복음에 언급되는 이 내용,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과연 이 부분이 상징하는 것이 과연 뭘까? 내가 소중하게 여기는 것, 오로지 이건 내 것, 내 것이라고 하는 것. 가족들 아니면 이웃들과의 관계 안에서도 그렇죠. 저 친구는 한 번도 늘 얻어만 먹었지 자기 스스로 초대해서 뭔가를 사는 경우가 없어. 이런 경우 있죠, 흔히. 늘 얻어먹기만 하고 자기 지갑을 한 번도 열질 않아. 이런 경우 있죠.
그래서 항상 우리가 신자로서 깨어서 생활한다는 것, 사실 그만큼 섬세하게 돌아보고 내가 필요로 하는 것 그 이상으로 다른 사람들도 보고 듣고 느끼고 바라고 하는 것 비슷하다는 거죠. 그래서 내 자신이 가장 양보하기 힘든 것, 바로 그것이 과연 무엇일까? 오늘 복음이 한편으로 우리에게 도전하는 것은 바로 그 부분이 아닐까 합니다. 이 대림 시기 가장 내 자신이 자유로워지기 위해서 신앙적으로도 그렇고 그냥 일반 그냥 삶 속에서도 그렇고 좀 더 성장하기 위해서는 무엇으로부터 내가 자유로워져야 되는지, 무엇이 나를 내 발목을 잡고 있는지 좀 더 솔직하게 살펴보고, 그리고 오히려 이러한 시간, 이 코로나 이 상황이 예전에 그렇게 정신없이 다니고 함께 했던 그런 시간보다는 오히려 더 정적으로 내 안으로 들어가는 그러한 초대의 시간, 축복의 시간으로 이 상황을 그렇게 역이용하는, 그 시간을 마음껏 활용하는 또 다른 은총의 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그러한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봉헌합시다. 오늘의 주 하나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어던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오늘의 주 하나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깎고 얻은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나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주님, 이 예물을 정성껏 봉헌하며 비우니 주님께서 제정하신 이 거룩한 신비의 거행으로 저희 구원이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주님께 올립니다.
마음을 드높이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모든 예언자는 그리스도께서 오실 것을 미리 알려주었고 동정 성모님께서는 극진한 사랑으로 그분을 품어주셨으며 요한은 오실 분을 미리 알려주고 이미 와 계신 그분을 가르쳐 주었나이다. 그리스도께서는 저희가 깨어 기도하고 기쁘게 찬미의 노래를 부르면서 성탄 축제를 준비하고 기다리게 하셨나이다. 그러므로 천사와 대천사와 좌품 주품 천사와 하늘의 모든 군대와 함께 저희도 주님의 영광을 찬미하며 끝없이 노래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누리의 주 하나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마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호세와 모든 성직자와 수도자와 미사를 봉헌한 여러분 모두와 여러분들 각 가정과 오늘 미사를 통해 기억하는 모든 이들과 이 시간 임종을 준비하고 있는 당신의 자녀들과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이 세상에서 불러가신 영혼들, 오늘 미사를 통해 기억하는 모든 영혼들과 여러분들 기억 속에 있는 가족들, 그리고 아무도 기억해주지 않는 다른 많은 영혼들도 생각하소서. 그들은 세례를 통하여 성자의 죽음에 동참하였으니 그 부활도 함께 누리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배웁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혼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느님의 자녀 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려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서로 평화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그리스도의 몸을 피는 지켜주시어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하소서.
보라, 우리 주님이 권능을 떨치며 오시어 당신 종들의 눈을 밝혀주시리라.
기도합시다. 주님, 주님께서는 인자하시니 이 성사의 힘으로 저의 죄를 깨끗이 씻어주시어 다가오는 성탄 축제를 준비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있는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